사랑의 잠시 멈춤 그린라이트를 꺼줘 함께 하시고 탑 칼럼리스트 곽정은 씨입니다.
어우, 오늘 뭐 아놀드, 아놀드 슈왈츠제네거 티셔츠를 빌려주셨어요.
어우, 나, 나,
어깨가 마, 어깨가 많이 남는데요.
나 저런 느낌, 저런 느낌 좋아. 옛날부터 여죄수 이런 느낌. 어.
어,
빠삐용. 영화 중에서, 영화 제목 중에서 네, 그런 게 많았어요.
여관방 사십일 호.
땡기통.
탑 여자 죄수 Han hye jin 씨요.
야오.
자, 갈수록 미모의 빛을 발하고 있는 홍석천 씨입니다.
사랑해.
자, 그리고 일 부부터 저희와 함께하고 있는 마녀사냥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이렇게 찾아주셨어요.
아우, 좋아.
존박! 자,
네.
이럴 때 되게 힘들어하거든요. 이제 자기 차례 되면은 어, 제가 어 많죠, 많죠.
네, 되게 부끄러움이 많고, 예, 예.
이 년 만에 정말 오랜만에 가요계로 돌아온 탑 소울 디바 화요비.
마음이 어려워요.
저는 늘 성함 때문이라도 되게 좋아했었어요.
네.
이름에 제가 되게 좋아하는 술 이름이 있어가지고.
아, 술 좋아하세요?
네, 되게 좋아해요.
뭐 그중에 독한 거 아니면 약한 거?
약한 거.
아, 약한 거.
아,
어, 좋죠, 좋죠.
음, 향이 좋아.
식후 좀 몇 도.
네.
네.
<laughs> 안 준다니까 화요비가 안 줘요.
네.
어,
근데 화요비 씨는 의외로 알고 보면 굉장히 색다른 면이 있어요. 저랑 좀 친한데
친한 거야?
아주 그냥 다 친하다고 다 친하다고. 아, 근데 뭐 화요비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다 알아요, 그렇게?
하게 놀라운 구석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 데이트도 굉장히 일반인스럽게 데이트를 하는데 안 가리고 만나는 것 같아요.
안 가리고 만난다. 뼈가 있는데?
아, 제발 안경을 통해서 눈 만지지 말아주면 안 될까요?
아, 오늘도 그거야?
아, 무서워 죽겠어 저거.
아, 진짜.
그래, 저 되게 무섭죠?
아니, 아니 안경 쓰는 사람들은 저게 너무 불편하고 이상해요. 자, 어쨌건 요비 씨가 이 년 만에 뭘 갖고 나온 거죠?
아, 이제 가, 갖고 나오려고요.
갖고 나올 거죠? 네.
네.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아, 싱글 나왔는데 이제 앨범 나와요. 그 시월에? 네, 많이 들어주세요.
알겠습니다.
어, 귀엽다.
완전 귀여워.
어.
저런 스타일로 다 얘기해요.
어.
존박하고 화요비는 뭐 처음 보는 거예요?
처음. 네.
네.
아, 진짜?
오.
어, 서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저는 그때 <laughs> 우승하셨었죠. 준우승하셨죠.
준우승, 예.
어머, 어떡해요.
허각이 우승했죠.
지금 죄송해요. 아니, 우승한 것만큼
셌어.
예, 예.
너무 이게 각인이 돼서 각인, 각인 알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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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긴 알죠.
네, 그렇다고요.
감사합니다.
존박 연상은 어때요?
저 저번에 얘기했었잖아요. 안 들으셨어요?
좋죠.
어, 들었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네, 연상 좋아요.
아,
네.
이, 이런 건 얘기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핀다 안 했어요.
어, 뭐 지퍼가 열렸거나 아니면 결정적으로 예, 땀 때문에 머리카락이 여기 다 엉겨 붙어가지고.
아, 네.
어, 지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까 막 되게 더러워 보여가지고 막 이렇게 얘기해줘도 그래.
고맙습니다.
얘기 안 해줄래 이제 앞으로. 네, 자 이제는 여쭤보는 것도 좀 그렇고 그냥 알 거 아니에요, 그렇죠? 본인이 대답해. 어떤 스타일인지.
제가 생각해봤는데요.
나, 저. 근데 밤은 계속 이긴다 진다 이렇게 딱 할 수 없는 게요. 졌다 이겼다 해야지. 전 그런 스타일이어서 나, 저, 밤 이, 이죠.
밤 이죠.
밤 이죠.
그런 거 아니에요?
흥부가 기가 막혀, 흥부가 기가 막혀, 흥부가 기가 막혀.
아, 저 그런 스타일이에요.
낮저 밤 흥부가 기가 막혀. <laughs> 자, 우리 그거 좀 물어보죠. 아까.
아까 왔을 때, 사연 왔을 때 곽정은 씨는 셀카 찍을 때 포즈를 어떻게 해요?
예.
셀카가 아닌 것처럼 찍죠. 그러니까 포즈를 취한 순간 사실
아,
셀카봉 들고 다녀요?
셀카를 셀카가 아닌 것처럼.
어, 셀카봉 들고 다녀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요즘에 셀카봉 있어. 셀카봉으로 이렇게.
그래, 셀카봉으로.
아, 사실 진짜 셀카봉 사고 싶은데 그렇다고 누군가 이렇게 보이는 앞에서 셀카봉을 들고 찍기가 되게 민망할 것 같아서 못 살 뿐이지.
이건 안 민망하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무도 없는 제 집에서 혼자 이렇게 찍을 수는 있겠는데 야외에 나가서 그렇게 찍기는 좀.
야, Han hye jin 씨는 셀카 찍을 때 어떻게 찍어요?
대부분 저는 얼굴을 자르고 몸은 다 찍어요.
워낙 많이 찍히니까.
그래서 저는 진짜 핸드폰 잊어버리면 큰일 나요.
어머!
아, 그래?
그 핸드폰 안에 몸 사진이 다 있어?
네, 얼굴은 없고 제 나체 몸만 어, 얼굴은 나올 필요가 없으니까.
목을 다 잘라요, 계속? 왜?
그러니까 항상 같은 장소에서 같은 밝기로 해놓고 이제 계속 찍는 거죠.
아, 비교 하기 위해서.
아, 이제 운동 효과를?
때. 눈을 보는 게 더 정확하기 때문에.
그거 괜찮다.
음, 완전 프로네요, 정말.
저거 쫙 모아놓고 나중에 슬라이드 쇼로 보면은 그것도 되게 기록이겠다.
아니, 볼 수 없어.
왜, 왜?
<laughs> 다 벗고 있기 때문에.
아이고, 자기가
나 좀 보여줘. 나는 괜찮잖아.
저 새끼 게이 아닐지도 몰라.
아니야, 아니야. 새삼스럽게.
아, 마지막으로 소개팅을 했는데 마음에 안 드는 남자 애프터 신청을 했을 때 이렇게 답장하는 법.
이거 웃겨요. 그 다음날 뭐 오늘은 뭐 하세요? 보냈는데 음. 좋은 사람 만나세요.
오. 답장을.
바로.
어, 너무했다.
이런 거 칼럼 쓴 적 있지 않아요 혹시?
아마도 있겠죠?
거절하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근데 아, 오늘 야근하고 내일은 출장 있고 모레는 회식 있어서요.
당신에게 줄 시간 없어.
제가 시간이 되면 연락 드릴게요 해놓고 이제 연락을 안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집요하게 꼭꼭 있잖아요.
똑같다.
어? 회식이 끝나셨을 텐데요. 내일은 뭐 하세요?
맞아.
내일 야근.
너무 많지.
어, 야근 저 늦게까지 기다릴 수 있는데요?
맞아.
아.
그럼 차라리 좋은 사람 만나세요가 낫잖아요.
이렇게 들들들 희망 고문해놓고 마지막에 꺼져요.
꺼져서 농담이고.
근데 이렇게 하면 나는 한 번 더 얘기할 것 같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기다렸다가 한 오 일쯤 있다가 어, 요즘도 계속 바쁘세요?
네.
그럼요, 많이 호감이 있어요.
아, 바빠요?
네, 해야죠.
아, 진짜? 그러면 그냥 부담되시는 것 같은데 저녁 한 번만 먹을 순 없을까요?
어느 정도 예의 있게 얘기해줬는데 없어요.
아, 남자는
그러면 진작에 좋은 사람 만나고 하시죠.
야, 뭐 넌 이쁜 줄 아냐?
어?
음성 메시지가 도착하였습니다.
평생 일만 하다 죽어라, 이씨.
이게 어려운 거야.
칼럼에 내 얘기 써라. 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거야. Han hye jin 씨는 연락을 안 하죠, 아예.
그냥 제 타입이 아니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좋은 분 만나세요.
바로?
이렇게 바로 빨리 보내주는 게 좋아요.
저 타입을 바꿀 수 있습니다. 어떤 타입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 근데 진짜로 실제로 저런 남자 있었어요.
있지.
어.
아 죄송해요. 제가 오늘 촬영이 늦게 끝날 것 같아서 아 내일 뭐 출장 갈 것 같아서 뭐 이렇게 다 보내면 그러면
출장 조심히 다녀오시고요. 돌아오시면 뵙겠습니다. <laughs>
아니 촬영지가 어디냐고 물어봐요.
오.
시간 맞춰서 가든지 아니면 배고프시면 제가 간식을 사가지고 촬영장에 들를게요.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좋아했나 보다.
진짜 빼도 박도 못하고 난 집에 있거든. 어떡해. 그래서 뭐 강원도 영월이에요.
강원도.
아 저 괜찮다고. 근데 그게 머리가 너무 아프니까 나중에 그냥 제 타입이 아니신 것 같아요.
어, 아니, 아니.
음. 그러면, 아, 그러면 뭐 안 만나주시는 건 좋은데 그냥 전 영월에 잠깐 다녀오겠습니다. 그러면 휴게소에 좀 있다가 갈게요.
어 진짜 꺼져.
진짜 조사 한번 하라.
자, 금방. 일부에는 이제 G맨으로 활동을 많이 했거든요.
G맨 도와줘.
아, 히어로.
G맨 컴플렉스가 엉덩이가 좀 크대요. 저희가 한번 보고 판단할 수 있겠냐 했더니 그래서 진짜 내리는 거예요.
진짜, 진짜.
저희가 말렸어요.
아, 진짜로.
G맨은 모든 게 준비돼 있어요 지금.
아, 우리 여자분들 보고 싶으세요?
그래, 여자가 보고 판단해야지.
뒤태만이라도.
아니 아니 아니야. G맨 하나. 노래해야지. 엉덩이랑 발라드 병행할 수가 없어.
자, 그린라이트를 꺼줘.
네.
네, 오늘은 또 어떤 연인들의 사연이 준비되어 있을지. 하유비.
네.
네, 사연을 듣고 아, 좀 문제가 있다 생각되면은 불을 끄면 됩니다.
네.
네, 시청자들의 문자 참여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끈다 일 번, 안 끈다 이 번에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 선물 드리니까요. 많이 보내주시고요. 자, 그린라이트를 꺼줘 사연 주세요. 자, 그린라이트를 꺼줘 사연 주세요.
직장 다니는 스물여덟 살 여자예요. 대기업 다니는 서른세 살 남친이랑 일 년째 연애 중입니다. 오빤 절 많이 감동시켜주는 남자예요. 제가 예쁘다는 것들은 다 기억해놨다가 꼭꼭 사다 주고 데이트 때도 네가 얼마나 버냐면서 저는 돈 한 푼 못 내게 해요. 또 친구들이랑 밥 먹는다 그럼 꼭 달려와주고 같이 못 먹으면 계산이라도 꼭 해줘서 제 어깨를 으쓱하게 해줬어요. 돈이 문제는 아니지만 그만큼 절 아끼고 저에게 빠져있다는 거니 참 고맙고 좋았죠. 근데 시간이 지나보니 이 남자 저한테만 그렇게 잘 베푸는 게 아니었어요. 오빠 친구분 커플과 더블 데이트를 하던 날이었는데요. 영화비를 오빠가 내길래 밥 먹고는 친구분이 내길 기다렸어요. 근데 당연하다는 듯 오빠가 계산을 하는 거예요. 친구분 커플은 그날 팝콘만 쌌어요. 뭐 그날이 처음이라 그런가 보다 했죠. 근데 다른 친구들을 만나도 상황이 똑같은 거예요.
여럿이 만나거나 커플 데이트를 하면 그날 비용의 구십 퍼센트는 거의 오빠가 내더라고요. 좀 얄미워서 한 번은 친구분들 있는 데서 장난식으로 한 번 짚었는데 오빠가 나중에 그러는 거예요. 친구들은 장난으로 안 받아들였을 수도 있다고, 그런 말은 조심해 달라고요. 오빠가 재벌도 아닌데 왜 이런 게 당연시 됐을까 의아했는데 친구들 사이에서만 그런 게 아니었어요. 한 번은 밤늦게 오빠한테 회사 팀장님이 술 먹자고 전화를 했어요. 데이트 중이라니까 같이 오라더라고요. 근데 가보니 팀장님이랑 직장 동료 다들 꽐라 상태로 뻗기 직전인 거예요. 늦게 왔으니 계산하라고 누가 우스갯소리를 했더니 오빠가 정말 먹지도 않은 술값을 다 내더라고요. 아, 도저히 이해 불가였어요.
아니, 뭐 괜찮은 사람인데.
아니, 잘 벌면.
소액 결제만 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대기업 연봉이 좀 세잖아.
저번엔 왜 매번 오빠가 돈을 다 내냐 했더니 친구끼리 그런 게 어딨냐. 남자들 사이에서 그러면 보기 안 좋다고. 돈은 벌면 되지만 사람은 한 번 잃으면 다시 얻기 힘들다면서요. 아직 결혼할 것도 아니라 그 이상 얘기하면 이상해질까봐 넘어갔지만 이거 문제다 싶긴 하더라고요. 반복되다 보니 그 돈 아끼라고 하는 게 아니라 차라리 나랑 맛있는 거나 먹지, 나랑 여행이나 가지 이런 생각도 들고요.
괜찮은데?
뭐 오빠가 또래에 비해 좀 많이 버는 편이라
그러게. 그럴 수 있잖아.
남자들 입장에서.
경제적으로 막 쪼들리고 그러는 건 아니라서 대놓고 잔소리하기도 좀 그렇고 돈 돈 돈 하면 속물로 비칠까봐 조심스러워요. 무엇보다 제가 오빠를 훨씬 좋아하고요. 근데 얼마 전 남친 집에 놀러 갔다가 대박 사건이 터졌습니다. 오빠 우편함에 카드 명세서가 있길래 챙겨갔는데 늘 쓰는 카드 말고 다른 카드 명세서가 있더라고요. 오빠가 뜯어보고 펼쳐둔 걸 무심코 봤는데 마트에서 쓴 거랑 여자 화장품인 거예요. 오빤 누나도 없고 어머님이 쓰기엔 너무 젊은 여자 브랜드여서 손이 덜덜 떨렸어요.
전 여친.
근데 알고 보니 오빠의 전 여친이었어요.
어허.
헤어진 지가 언젠데 아직도 제 남자친구의 신용카드를 쓰고 있더라고요.
어, 말이 돼! 뭐야 이거!
울면서 따지는 제게 남친은 모든 걸 설명했어요.
괜찮다며?
헤어지려고 할 무렵 전 여친 집안 형편이 안 좋아졌대요.
저기까지 괜찮았대.
워낙 확 기울어서 당시 오빠가 모든 걸 다 해줬었나 봐요. 근데 오빠 마음이 변해 헤어지자고 했고 아직 학자금 대출도 남은 전 여친이 당장 생계가 막막할 것 같아 카드를 달라고 할 수가 없었다고.
에헤이. 음.
갑자기 그 카드 없으면 어떻게 살지 뻔히 보이는데 어떻게 받을 수
받아서 화장품을 샀어? 생필품도 아니고?
여자한테
생필품, 생필품이야
있었겠냐고요.
생필품이지.
나중에 형편 괜찮아지면 그때
여자한테. 화장품.
어, 기집애들 진짜.
네가 알아서 그만 쓰면 된다고 하고 헤어졌대요. 경악을 금치 못했지만 정신 가다듬고 보니 정말 땡땡 슈퍼, 땡땡마트, 다이 등 진짜 주로 살림에 보태 쓰긴 했더라고요.
다행이다,
그래도
이해하고 있어.
다행이다.
이건 아니지 싶어 당장 전
이해하고 있어.
여기에 다 있어.
여친한테 신용카드를 뺏어오든지 그냥 정지시켜버리라고 했어요. 남친은 지금까지 쭉 가만히 있다 이제 와서 치사하게 어떻게 그러냐고, 그저 어려운 친구를 돕는 것뿐이지 서로 연락조차 안 하고 산다는 겁니다. 이건 뭔가 싶었죠. 생불이 따로 없어요. 살아있는 부처요.
생물.
생불이 뭐야?
성실하고 절 많이 아껴주고 심성도 고운 남자란 걸 알지만 이런 우유부단함 참 속상하네요.
살아있는 부처님.
어떡해.
사귄 지 일 년, 나이도 있고 결혼까지 생각하는데 이렇게 속없이 여기저기 다 퍼주는 남친 계속 봐도 될까요?
아,
음, 일단 남친의 벌이를 알 수가 없잖아요, 저희가.
한데.
여기서 지금 불은 Han hye jin 씨 혼자만 껐단 말이에요.
바로 그것 때문에 끈 거죠. 전 여자친구.
뭐.
그러면 전 여자친구 입장이라고 생각해봐요.
그걸 왜 받았어? 헤어졌는데 왜 그 돈을 받았어요? 주면 써요?
뭐야, 왜 그래 나?
그게 문제죠.
그게 아니라
일단 저보기 말고 얘기해 그래요.
진짜.
지구 얘기.
그러니까 돈의 문제가 아니라 이 남자분이 전 여자친구를 계속해서 이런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문제인 거지.
음.
음.
이 남자친구가 전 여자친구한테 천만 원을 갖다 주든 일억을 갖다 주든 지가 벌어서 지가 쓰는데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할 수는 없어요.
생계만 이걸로 쓰고 명품은 자기 카드로.
그거 좋네.
버릇이 돼갖고 항상 생계를 이걸로
아, 슈퍼마켓에 어, 천 원짜리 내 걸로.
능력이 안 되는데 이런 행동을 보이면 허세인 거고.
그렇지.
능력이 되는데 이렇게 하는 건 자기 심성인 거지.
근데
근데 그거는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남자 입장이고 음. 결혼한 후에도 계속 이 남자 습성대로 난 이게 행복해, 난 이런 스타일이야 이러면 아내 되는 입장에서는 환장을 노르시거든.
그리고 결혼한 후에도 그 전 여자친구 먹고 사는 문제를 딱 끊을 수 없는 그 남자의 심성 때문에 결혼을 하고 애를 낳는데도 계속 돈을 대주고 있어.
그럼. 아,
이건 말이 안 돼요.
저는 되게 부자이기만을 바라고 있어요, 저는. 아니, 아니면 유산이 한 천억이 있던가.
존박 씨.
네.
불 안 껐어요?
네.
음.
남자분이 너무 이해되는데요.
음.
네, 저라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 전 여친 이야기는 좀 그렇지만 이분이 그냥 착한 사람이잖아요.
미안하긴 하지만.
상처 주기 싫고 장점이 훨씬 더 많은 거지 그걸 너무 나쁘다고
음.
아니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 어느 정도 더 조금 여유로운 사람이 더 많이 낸다라는 거는 그건 남자들끼리에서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고 뭐 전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여기서 포인트는 전 여친.
음. 음.
음.
헤어졌을 때 그걸 달라고 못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치.
되게 나쁘게 헤어진 게 아닐까? 이 남자친구가 되게 큰 실수를 한 거야. 그래서 이 여자도
시나리오 짠다, 시나리오 짠다.
어떻게 한번 어떻게 한번 줄거리를 그려볼까?
애가 있는 거 아니야?
양육비야? 양육비야?
마트에서 분유를 아니 진짜 되게 큰 실수를 해서 남자도 줘야 속이 편하고 여자도 받아야
그...
그건 애밖에 없잖아.
그 밑에 삐뚤빼뚤 글씨로 아빠에게 아빠 보고 싶어요.
야 이거 사랑과 전쟁 폐지됐다더니 예. 작가분들이 많네.
아, 이리로 가지 맙시다. 근데 남자가 변심해서 헤어진 건 맞대요.
아.
화요미 씨는 문제가 안 된다?
전 여친 계속 쓰게 만드는 거는 그건 조금 문제 있는데 그거는 살짝 정리하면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음.
살짝 어떻게 정리할 거야?
아니, 어, 애프터 서비스처럼 조금 이렇게 어, 약간 생계가 너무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조금 이렇게 해주는 것까지는 오케이.
서비스요?
그렇지.
그렇지만 나 이제 만나니까 전 여친하고 계속 이어가는 거는 어.
음.
얘기를 해야지.
네.
혹시 그러면 화요일은 남자친구랑 헤어졌는데 그 남자친구가 어려워서 뭐 카드는 아니더라도 계좌이체는?
아, 얼마 정해놓고.
어.
네.
여기에 맞춰서.
신용카드랑 체크카드랑 계좌이체랑 다 느낌이 좀 달라요.
완전 다르죠.
아니면 카드 한도를 오만 원으로 해놓고.
담배 두 보루야.
근데 저는 많이 양보해서 현금
담배 끊어 힘들면.
오만 원 신용 받지 마, 놀가.
너무 좋아.
많이 양보해서 계좌이체는 그냥 이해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되려.
이 사연이 그러니까 계속 그 여친 얘기 때문에 전 여친 얘기 쪽으로 자꾸 흘러가는 것 같은데 제가 보는 핵심은 어떤 사람이 돈을 쓰는 방식이나 돈을 쓰는 어떤 행태들은 그 사람의 세계관을 아주 명확히 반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시간이 지나고 이 남자는 결혼을 생각한다고 했잖아요.
맞죠.
음. 이 사람과 내가 같이 꾸릴 경제 공동체가 중요해지는.
화요비는 어떤 스타일이에요? 남자가 화요비 돈 때문에 이렇게 만난 적도 있었어요? 나중에
제가 무슨 돈이
어, 돈이 이렇게 많아요?
전 돈이 별로 없어요. 돈 없어요.
남자친구한테 해줬던 제일 비싼 선물.
열받아, 열받아, 열받아.
이벤트 하느라고 호텔 같은 데를 잡아서 꾸미, 꾸며서 이렇게 한 적 있어요.
음. 방이 얼마였어요?
왜 하시게요?
하시게요. 아니 얼마나 썼냐고 하니까.
풍선이 너무 비쌌어요.
아, 풍선 하는 업체에서 했구나. 본인이 직접 한 게 아니라.
네, 좀 떠야 또 간지나니까 그래서 헬륨이.
저기요, 간지 하면 안 돼요.
아, 안 되죠. 느낌 나니까. 그래서 헬륨을 쫙 이렇게 해오고.
같이 즐긴 거잖아요. 반?
저는 제, 제 생일이 아니어서 막 즐기진 않았어요.
나 반,
아니 솔직히 말해서요. 그 주, 그치만 주는 즐거움도 있죠. <laughs> 저, 저 같은 여자 어때요? 아니 칼럼리스트
카운셀링, 카운셀링.
여기 계신 분들 뭐 이제 술 먹을 때 다들 잘 이제 내는 편인 것 같아요. 뭐 존박은 어때요?
저는 형들이랑 많이 먹죠?
네, 그래서 제가 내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제가 가끔 형 오늘은 제가 내면 안 될까요?
음.
하면 또 너무 좋아하세요.
너무나 기다렸던.
아, 그래, 그래.
마, 말이라도 귀엽게.
네. 네.
화요비 씨 여자 여자 가수들끼리는 어때요?
저는 잘 내고 쭉 안 내는 사람은 쭉 안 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그 중에 또 그런 사람 있다? 야, 오늘은 네가 내. 어, 어, 내가 왜?
얄미우니까.
그럴 때 그거를 얄밉다고 말 못하는 친구들이 있고 그 중에서 야, 너 기집애야 너 한 번도 안 냈잖아 지금까지. 오늘은 네가 내. 오늘 얘가 내는 걸 하자. 와. 이런 사람도 있어.
아니 근데 여자들끼리는 그렇게 얘기 못 할 거예요.
방청객분들 세 바퀴 같아, 세 바퀴.
있다니까? 있죠?
뒤에 오늘 왜 공감하시죠? 오늘? 장난 아닌데요.
정리해주는 사람이 있어.
너무 고맙지.
남자들끼리 어떻게 하냐면 꼭 안 내는 친구가 있잖아요. 그러면 한 여덟 명 있으면 일곱 명이 낼라 그럴 때 다 얘기해.
그럼 어떻게 해요?
쟤 또 하는 거 봐봐. 하는 거 봐봐.
아, 맞아, 맞아.
친구끼리는 가면 요즘에는 신용카드 각자 한 장씩 다 내서 다섯 명이서 먹었으면 다섯 명이 각자 다 다섯 번을 긁는
거기서 알아서 n분의 일에서 계산해요?
진짜?
거죠.
어, 근데, 근데 근데
그렇게 많이 저는
한도 초과 어떻게 해?
이것도 있어요, 이것도 있어요. 뭐 시켜 먹을 때 카드를 각자 카드를 다 한 장씩 내요. 그리고 섞고 그분이 계산하는 분이 그 중에 하나
아, 한 명이 이렇게.
그래서 예전 단골을 하나 뚫어놓으면 이전에 내 카드.
내 카드는 안.
내 카드 무슨 색이야?
설문조사 결과가 하나 있는데요. 술값 계산할 때 무조건 더치페이를 한다는 의견이 이십팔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돌아가면서 계산한다, 뭐 먼저 마시자고 한 사람이 한다, 아니면 상사가 한다. 실제로 더치페이가 많아지고 있긴 하지만 지금도 약간 한 번 내가 내면 네가 내고, 그래서 그렇게 번갈아 가면서 내기 때문에 관계가 좀 더 이렇게 유연하게 지속되는 경우도 많은 것 같긴 해요.
그래.
아니, 사귈 때도 원래 상대방의 재정 능력 정확하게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간섭을 하고 일어나요? 아니면 사귈 때는 안 그러는 거 아니에요?
결혼과 약간 관련이 있다는 설문조사가 있는데요. 실제 연인한테 자신의 실제 연봉을 공개한 시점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사귀고 일 년 미만이나 일 년, 이 년에서 미만 정도가 거의 과반수를 넘어섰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리고 결혼을 결심했을 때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한 열 명에 두 명 정도?
근데 이 설문조사의 백미는 마지막에 있네요. 팔 점 사 퍼센트.
뭐야?
만나자마자.
안녕하십니까, 연봉.
통장 까고. 연봉
팔천입니다.
팔천 꺼져.
근데 실제로 선볼 때는
선물 때는 무조건.
아, 야! 전바.
엉덩이 좋아하세요?
아우, 최고야.
야, 네가 최고네.
최고. 야, 돈은 내가 벌게.
나는 여자가 연봉이 얼마가 돼요라고 물어보면
작년 소득
꽤 집요하다.
좀 되게 싫을 것 같아요.
음.
자기 일 년에 얼마나 벌어? 그래서 왜? 그랬더니 아, 내가 너무 막 무리하게 요구하는 거 아닌가 싶어서.
왜? 뭘 요구할 건데?
어? 제 차 좀 사.
진짜 저렇게 생긴 여자친구가 저러면 진짜 너무 싫을 것 같아.
어! 아까도 나랑 연기할 때 여자친구 역이었단 말이야.
아, 근데 그게 연예인들은 좀 좋은 것 같아요. 연봉이 없으니까 연예인들은
아, 다.
음.
맞아. 난 그건 좋은 거야. 연예인 하면서 정말 부자들이 있는 자리에 갔을 때 입만 닫고 있으면 내가
음. 음. 음.
진짜 잘 보는 거죠.
얼마가 있는지 알아요.
아, 맞아.
그래서 되게 제가 아트페어에 갔었는데 그랬다니까요.
맞아.
요만한 그림 너무 이쁜 유화인데 요만한데 일억이에요.
그래, 그래.
음.
예뻐서 보고 있었는데 오더니 누구시냐
드나 봐.
설명해.
그랬더니 한국에서 되게 유명한 가수라 그러니까 막 이거 다 브로셔 주면서 여기
헉, 살 것 같아.
응, 맞아.
이메일 보내주시면 저희가 앞으로 뭐 업데이트 해드릴 거고 막.
맞아.
근데 나는 이거를 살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예쁜 것뿐이에요. 그냥 이거를 사고 싶은 생각도 없고 살 수도 없는데. 근데 거기 중국 진짜 부자 분이 뭐 좀 샀냐고. 그래서 자기 지금 이거 샀는데 그때 얘기했죠. 이만한 솥뚜껑을 망치질을 막 해놓은 게 있어요. 그게 이십칠억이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샀대. 근데 이게 가격도 정확하게 기억나요. 뭘 좀 샀냐 그랬을 때 당황하지 않고 좀 더 둘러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랬을 때 그 사람도
어, 역시
음.
이럴 때 어, 막 부들부들 부들부들 떨리는데 그러고 나와가지고 막 친구한테 야, 나 지금 솥뚜껑 이십칠 억 샀다.
신중해.
어때요? 이세현 씨는 경제권 지금 본인이 다 관리해요?
어, 저는 관리 안 해요. 전 집이 얼마인지도 잘 몰라요. 그
아, 계약도 와이프분이 하셨구나.
아, 거기 사는 집이?
대출금이 얼마인지도 모르고 저는 그런 거 잘 몰라서 인터넷 뱅킹도 몰라고 맨날 씨디기에서 돈 계좌 이체하고 그래요.
아.
근데 그게 좋은 게 장동민이 돈 빌려달라고 했을 때 여기 근처에 씨디기가 없어 하면은
그걸로 끝나는 거였어.
뭐 허지웅 씨는 나중에 뭐 나중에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
경제권 어떻게 할 것이냐.
근데 한번 갔다 와 보니까
아니,
왜 사람이 왜 그래?
야, 뭐야?
진짜 이상하다.
소주 한 잔만.
아! 야, 뭐야. 많이 쳤나 봐. 왜 그래?
끊어갈게요, 끊어갈게요.
Han hye jin 씨는 나중에 결혼하면 혼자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면은
<laughs> 결혼 못 할 것 같아요.
왜 그래?
바보같이.
저기 만에 하나, 만에 하나. 혹시, 혹시 진짜 기적 같은 일이 벌어져서 이른
이른 즈음에 했다.
이른 즈음에 황혼 결혼.
그냥 결혼하기만 했으면 좋겠어요. 달라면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진짜.
약간 성격이 또 다 줄 스타일일 것 같아.
맞아.
자, 곽정은 씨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뭐 그래.
각자?
봐봐, 어?
야, 우리 뭐 앱 하나 만들자, 곽정은 앱.
아, 정은이가 옛날에 막 싸붙이고 이게 없고
자기가 싫어하는 질문하면 미국 닭 같은 거.
왜 그래 정은아?
풍요로워져서 그래. 풍요로워져.
그러니까.
네.
이게 왜 초등학교 장난이냐?
제일 좋은 게 뭘까? 아니 사실 저도 이제 만약 결혼을 하, 다시 하게 되면 어떨까를 생각해 본 적이 있는데 둘 다 신뢰할 수 있는 재무 컨설턴트한테 같이 가서 그냥 제삼자한테 맡기는 방식을 해서 그렇게 관리할 수는 있겠죠.
어, 그 사람, 그 사람이 이렇게 맡아주는
내가 다 관리하다가 망하면 다 내 책임이 되고 걔가 다 관리하다 망하면 그것도 걔 책임이니까 같이 신뢰할 수 있는 사람한테 맡기는 거죠.
다 가져가는
알겠습니다. 이게 사실 좀 애매하긴 해요. 그렇죠? 그래도 많이 이렇게 내려고 하고 심지어는 헤어진 전 여자친구한테 아직도 카드를 맡긴 상태다.
옳다 그르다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 되게 바람직한 모습도 보이고 걱정스러운 모습도 보이는데 너무 다른 세계관이라서 저는 지금 이 문제뿐만 아니라 앞으로 계속 이 문제가 누적이 계속 될 것 같아요.
음. 자, 여기 방청 오신 분들의 의견도 알아볼까요? 헤어지는 게 좋을 것 같다. 문제가 있다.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결과 보여주세요.
오, 여자 쪽은
남자도 남자도 의외로 많네.
헤어지라는
스무 명 중에 남자는 열두 명, 여자는 열네 명. 알겠습니다. 자, 마녀사냥 처음 방문해 주셨는데 어땠어요?
네, <laughs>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 이제야 적응됐는데 끝났네요.
예, 그렇죠.
네.
맞아요. 원래 이게 좀
아니, 원래 달아오르는데 좀 시간이 걸려요.
맞아요.
그래요. 제가 달아오르는데 시간 걸려요.
아니, 그러니까.
아, 이제 몸 풀렸네.
아,
야. 입 풀렸네.
밥이라도 먹으러 가자. 좀 더 들어보게.
아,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네.
네.
자, 좀 봐.
예, 오늘 딱 이 회 되니까 저는 바로 딱 바로 오르더라고요.
어. 그래요.
처음에는 긴장할 수 있는데.
아, 앞으로 삼 회, 사 회, 오 회 이렇게 치면.
예, 뭐 하루에 두 프로 찍을 수도 있고.
자, 별일 없으면 다음 주 금요일 밤 열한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가을 좀 타요? 어때요?
전 요즘에 하루 종일 졸려요.
나도 요즘 그래.
싱숭생숭하니까.
네.
오직 단 하나, 그냥 애교.
오, 오빠! 왜 그렇게 욕, 요새
언제까지 내 골반을 추게할 거야?
대단한 애교가 있는 게 있나요?
오빠 당연히 원샷이겠죠? 반샷 깨마저 반샷 깨마저.
야, 병나발 불고 싶다, 병나발.
여친이 너무 저밖에 모르고 암튼 심하게 의존적이에요.
뱀파이어적인 인간형이 아닌가.
그 여자분이 지금 이렇게 이렇게 난 그러지도 않아요.
손 내려요.
뭐예요?
그랬던 적이 있어요. 이렇게 하고는 싶은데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왜 그러세요?
이 사람이랑 더 단결돼요. 마지막은
항상 우리보다 위에 있어.
어, 우린 아직 멀었어. 정신들 똑바로 차리라고.